저는 결혼하면서 남편 직장 때문에 타 지역에서 살고 있어요. 남편은 대기업 연구소에서 일하는 연구원이고 연봉도 꽤 높은 편이라 저는 결혼하고 임신하면서 자연스럽게 일을 그만뒀죠. 그리고 아이가 태어나면서 전업맘 생활을 시작했죠. 바쁜 남편 덕분에 홀로 독박 육아하며 키운 우리 아이가 세 살이 되어 어린이집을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시어머니의 공격이 시작됐죠.
애도 컸는데 너는 언제부터 일할 거니? 젊은 사람이 집에서 놀면 나중에 손해야. 너도 사회생활해야 애한테도 좋지 않겠어?
그냥 은근한 잔소리 정도가 아니라 아예 제 직업을 정해놓고 연락하셨어요.
우리 동네 마트에서 직원 구하던데? 내 친구 딸은 아이 낳고도 요즘 낮에 부업한다더라? 요즘 경단녀들 공장도 많이 간다던데?
남편한테 말했더니
우리 생활하는데 문제 없잖아. 그냥 무시해.
누가 몰라서 이러겠어요. 전화 받을 때마다 가슴이 쿵 내려앉고 시어머니랑 통화 끝나면 심장이 쿵쿵 뛰고 눈치 보느라 가슴이 쪼그라드는 느낌이었죠. 그러다 어느 날
내가 집 앞 카페에다 말해놨다. 내일부터 출근해.
네? 진짜 너무 어이없어서 속이 뒤집히는데 싫은 말 못하는 제 성격 때문에 이제는 그냥 포기하고 알바 시작했습니다. 집 앞 카페에서 커피 내리는 경단녀 일 인 추가요. 근데 문제는 카페에서 일하고 있으니까 시어머니가 더 자주 오시는 거예요.
어머, 우리 며느리 일하는 거 보니까 기특하다. 애는 어린이집 보내놓고 이렇게라도 돈 벌어야지. 네가 여기서 사회생활을 배워야 해.
내가 이걸 배우려고 일하는 게 아닌데 이게 맞벌이의 의미인가요? 저 지금 뭐 하는 걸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 것 같나요? 저에게 조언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와 팔로우 부탁드립니다.